결합조직은 우리 몸에서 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우리 몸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결합조직이 정확하게 무엇이냐 하면 몸과 기관의 형태를 유지하고 결합시키며 지지하는 조직을 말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인대, 뼈, 연골, 혈액, 림프, 지방조직 등등 이 모든 것들이 결합조직입니다. 결합조직은 우리 몸 전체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인 피부보다도 더 넓은 장기라고 할 수 있어 흔한 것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라는 주제에 걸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합조직은 주머니처럼 형성하면서 세포간을 벽으로 나눠주고 그곳에서 미끈한 액체를 분비하면서 서로 움직이기 좋게 하는 역할도 하지만 더 중요한 역할은 함께 묶어두고 연결해주는 역할입니다. 몸으로 전해지는 자극과 움직, 움직임의 정보를 전달하고 저장하는 것 또한 묶어주고 연결해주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결합조직은 자극과 움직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으로 우리 몸의 부드러운 유연성과 유연, 움직임과 유연성에 근육보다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결합조직의 일반적인 형태는 섬유성 결합조직이고 여기에는 느슨한 결합조직, 결합, 치밀한 결합조직, 탄력 결합조직이 있습니다. 결합조직을 형성하는 주된 구성 성분을 콜라겐과 엘라스틴이라는 섬유성 단백질과 다당류의 단백질이 결합된 혼성 분자인 프로테오글리칸이라는 물질인데, 특히 콜라겐은 척추동물에 있어서 전체 단백질량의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하는 몸의 성분 중 가장 풍부한 단백질로서 동물의 몸집이 크면 클수록 전체 단백질 중 콜라겐이 차지하는 비율이 커진다고 합니다. 근육의 수축을 골격에 전하는 힘줄은 콜라겐 결합 조직의 대표적인 예로 체크무늬 원섬유로 되어 있어 힘줄이 강한 강장력을 갖는 것도 바로 이 독특한 구조 때문입니다. 피부가 다른 부분에 비해 단단하면서도 유연성을 갖는 것도 바로 이 콜라겐 섬유의 직물과 같은 섬유상 구조 때문입니다. 이 콜라겐 원섬유는 자신의 무게보다 일만 배 이상의 무게를 지탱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똑같은 단면적으로 갖는 강철보다도 센 인장 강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힘줄은 피부 외에도 몸의 각 부분에서 중요한 구실을 합니다.